아니 이건
아, 뒤에 니도 그건갑다.
작전 바꿔야 되겠다.
아!
어허.
자, 일로 내 길 따라오세요, 그냥. 티아리. 오, 오, 이거, 오!
오 어쨌든 공략.
에이, 역시.
어쨌든, 대단해.
어, 힐트 보이네요, 힐트.
어.
아, 형님 힐트 보입니까?
합시다. 어, 그, 그, 아하.
어, 야.
다시, 다시 일어서, 일어서.
둘 다 놓으면 안 되잖아. 야, TR이 구력이다, 씨.
빨리.
어, 뒤로 한번 밀어줘.
그렇지, 그렇지. 견인 하면 해줘라, 견인. 어, 형님, 형님, 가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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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영상.
오씨, 형님, 맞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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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한 건 했는데.
자, 간다!
오씨.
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
그렇죠.
오, 어, 살살, 살살, 오,
야, 역경을 이겨내고. 오케이, 오케이,
이야.
그냥 올라가네.
오케이. 이거 이거 드라마지.
자, 사부작하게, 분리. 그래, 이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이 느낌이죠.
TR이 안 되지?
아니, 되지, 왜 안 돼.
느낌 알잖아.
안 될 것 같은데.
밀어보내야 되는데, 이럴 때. 이럴 때 밀어야 되는데, <laughs> 시원하게 그러게.
아니, 저,
형님, 사진 좀 더 당겨야 되겠다. 사이가 좀 더 가져갔네.
니가, 니라도 가라!
오씨, 오.
오,
아.
그렇지.
아, 결국은.
어, 그렇지!
아! 어.
어.
아니, 뭐 살려준 건 고마운데.
야, 무사분데 그냥, 와, 대박.
살려준 건 고마워. 나무, 나무, 나무 차, 야, 씨.
야, 견적을, 야, 어, 바로 탑네.
야.
역시, 대인배십니다.
역시 형님은 틀려.
역시, 야, 스케일이.
아니, 살려준 건지 죽인 건지 내가 뭐. 아, 이거 헷갈리는데. 고, 아, 고맙다 해야 되나, 이거.
어설픈 견적은 안 돼. 형님 더 굴렀으면 뭐
각인데?
어, 찍으면 안 된대.
찍으면 안 돼. 오, 걸렸다.
어.
와, 이 타이어 빠이다, 이거는 진짜.
우와!
아, 또 다시, 다시, 다시. 물,
우와! 어, 그렇지. 그 처음에 글로 가다가 절로 걸쳐가.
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옳지.
어, 왼쪽, 왼쪽, 왼쪽. 걸어가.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이야.
이야.
와, 씨.
어, 이건 진짜.
그냥 올라타 보네.
가, 가벼가 안 된다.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 이제 걸린다. 아, 그, 아하.
뒷바퀴 걸고, 아하하하.
자 그대로 또 타, 타거라.
자, 이제 타고 올라가 볼까, 이제?
어, 니 타거라 이제.
아, 이제 됐다.
이거는
됐다, 됐다.
어, 이제 올라갈 수 있다.
올라와.
그냥 갖고 가면 되잖아, 이렇게.
야, 시체를 밟고 올라가네. 저놈의 시체.
아이고, 이씨.
어, 다 가만있어 이제는.
어, 견전, 견전한다, 견전한다.
아, 꺾였다, 꺾였다.
꺾이다, 꺾이다. 거의, 거의 90도 꺾인다. 야, 진짜 많이 꺾이네, 진짜.
어, 어.
어디까지 가노? 어디까지 가노?
자,
그렇지, 형님. 오, 됐다, 됐다.
최저의 각도다.
좀 밀어드릴까?
오, 오, 부러져, 부러져.
어, 올라가 봐요.
자, 더 올라가 줄까, 갖고. 빠짐 나면 온대.
어, 복불복이지, 우리나라에 뭐.
들어 올려, 그냥, 씨.
다 들어올려.
허허, 저, 산에 만드네, 산에 만드네.
어, 죽는다.
가는 거죠?
몬스터가, 씨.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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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오.
야.
야, 안 되는데, 이게.
됩니다, 됩니다, 됩니다. 아, 타이어 바꿔야 되겠네.
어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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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요거
뒷바퀴가 안 돌잖아, 봐봐. 아, 그렇지.
어. 어, 간다, 간다. 자, 니 가고.